안녕하세요. 또분양입니다. 3월 말부터 엄청나게 쏟아진 사전청약, 본청약이 이제 끝났죠. 약간은 쉬어가는 4월 분양시장인데요. 앞으로 어떠한 분양 단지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정부 더샵 리듬시티입니다. 2022년 4월 15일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입니다. 4월 25일 특별공급 접수일이고요. 5월 4일은 당첨자 발표일로 현재 예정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24년 9월로 확인되네요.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까지 5개 동 총 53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60A타입 116세대, 60B타입 25세대, 84A타입이 277세대, 84B타입 44세대, 84C타입 74세대로 구성됩니다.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의정부 복합문화융합단지 내에 들어가는 현장이에요. 20만 평의 대규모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주거, 쇼핑, 관광, 테마파크, K-팝, 클러스터 등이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근 경기 북부 법조타운까지 들어설 예정이라서 문화, 업무, 주거시설이 모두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7호선 연장 사업과 의정부 GTX C노선, 고속터미널 등도 인근에 예정 중인 현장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기준으로 의정부시 거주자에게 100% 우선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이거 당해 100%죠. 그래도 기타 수도권 분들 특별 공급 넣으셔야 되는 거 이젠 아시죠? 예비 앞순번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꼭 노려보셔야 하는 단지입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는 가점 75%, 추첨제 25%로 진행이 되고요. 1인 가구 청약이 가능한 전용 60타입이 나왔기 때문에 1인 가구 미혼분들도 꼭 도전해봐야 할 단지인 듯 합니다. 두 번째는 시흥 장현지구 e편한 세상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요거 업로드 했거든요. 상세 내용은 지금 오른쪽 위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2022년 4월 21일 목요일 예정이고요. 특별공급 접수일은 5월 2일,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5월 12일 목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25층 4개 동 총 431세대로 구성이 되는데요. 84타입 단일 평형대입니다. 총 3가지 타입으로 나눠지고요. 84A타입 238세대, 84B타입 96세대, 84C타입 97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서해선 시흥 능곡역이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신안산선까지 예정되어 있어서 더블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흥 능곡역 주변으로 강남역이나 사당역으로 직행되는 버스 노선이 지금 현재도 운영 중이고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서해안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등으로 진입이 용이한 도로교통망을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 청약 방식은 공공분양 방식으로 이뤄지고요.
지역 배분은 시흥시 1년 이상 30%, 경기도 6개월 이상 20%, 수도권 50%의 비율입니다. 시흥시뿐만 아니라 수도권 지역에서도 청약 가능하죠. 엄청난 경쟁이 예상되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단지는 금곡역 한신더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22년 4월 21일, 특별공급 접수일 5월 2일, 당첨자 발표일 5월 12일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입주 예정일은 25년 1월입니다. 금곡역 지역주택사업이 성공적으로 됐네요. 그래서 이번에 나오는 거는 일반 분양분이고요. 지주택 아니니까 안심하고 청약하셔도 되겠습니다. 지하 4층부터 지상 21층까지 5개 동 총 406세대 중에 일반 분양분은 192세대입니다. 전용 30타입이 52세대, 44타입이 94세대, 59타입이 159세대, 65타입이 32세대, 75타입이 49세대, 80타입이 32세대, 84타입이 18세대로 구성이 되고요. 대형 단지가 없어요. 소형과 중형 평형대로 구성이 된 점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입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남양주시 금곡동 404-20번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경춘선 초역세권입니다. 인근 3기 신도시 왕숙신도시랑 다산신도시 그리고 별내신도시와 아주 근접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정거장에 있는 사릉역 부근이 왕숙신도시가 들어오는 곳이거든요. 어느 정도는 왕숙신도시의 수혜를 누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도보 5분 거리에 금곡초등학교가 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도 살짝 멀기는 한데 도보권으로 통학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 금곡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펼쳐질 곳인데요. 아무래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홍유릉이 인근에 있기 때문에 개발이 제한적이고 노후화가 심한 동네입니다. 낙후지역 개발 계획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프라는 부족하지만 미래 왕숙신도시 인프라랑 자족시설 확충이 들어가게 된다면 역세권으로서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단 시간이 조금은 필요한 곳이에요. 왕숙신도시와의 경쟁에서 과연 힘을 쓸 수 있을지 의문이 가긴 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를 기준으로요. 남양주시 1년 이상 우선 공급이 들어가요. 전용 85제곱미터 이하기 때문에 가점제 75%, 추첨제 25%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번째 단지는 인천시청역 한신더휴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4월 22일로 예정되어 있고요. 특별공급 접수일은 5월 2일, 당첨자 발표일은 5월 12일 예정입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25층까지 6개 동, 469세대로 구성이 되고요. 여기서 일반 분양분은 162세대입니다. 간석 성악아파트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으로 진행이 되는 곳이거든요. 일반 분양분을 보면은 46타입 25세대, 59A타입 20세대, 59B타입 85세대, 74A타입 4세대, 74B타입 20세대, 84A타입 3세대, 84B타입 2세대, 84C타입 4세대입니다. 일반 분양분 중에서 지금 84타입 너무 적죠. 중형 평형대 물량이 거의 없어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입지를 한번 보시면요. 인천 1호선, 2호선, 향후 GTX B 노선까지 들어오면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천 구도심 중에서 교통이 제일 편리해지는 곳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단지 기준으로 약 300m, 도보 5분 정도가 소요되고요. 역세권 중앙공원도 아주 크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인근에 재개발 호재들이 많은 곳이라서 기대가 되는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단점으로는 초등학교를 길 건너 가야 돼요. 상인천 초등학교로 가는 것 빼고는 단점이 보이지 않는 현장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기준으로 인천 2년 이상 우선 공급이 예상되고요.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100%입니다. 다섯 번째, 수원 영통 푸르지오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거든요. 오른쪽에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영통 푸르지오는 두 개 단지로 분양이 됩니다. A1블럭 트렌센츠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4층 13개 동 796가구로 구성이 됩니다. 84A타입 75세대, 84C타입 205세대, 84D타입 133세대, 105A타입 251세대, 105B타입 132세대입니다. A2 파인베르는 지하 3층부터 지상 22층 11개 동 총 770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84B타입 123세대, 84C타입 133세대, 84D타입 130세대, 105A타입 300세대, 105B타입 80세대입니다. 트렌센츠 파인베르 합쳐서 총 1566세대 대규모 브랜드 단지고요. 전용 면적 84타입과 105로 대형 평형대가 유일합니다. 입지를 보시면요. 수인분당선 망포역과 지금 도보 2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버스 노선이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역 이용하기에는 큰 불편함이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초등학교랑 중학교 굉장히 가깝게 붙어 있는 거 볼 수 있죠. 바로 옆에는 망포국민체육센터가 2023년 12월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요. 비역세권이지만 인근의 공원들을 둘러싸고 있어서 환경적으로 거주 요건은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대단지인 만큼 단지 내 커뮤니티도 기대가 됩니다. 여섯 번째는 주안센트럴 파라곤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는 2022년 4월 29일, 특별공급 접수일은 5월 9일, 당첨자 발표일 5월 18일 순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40층까지 12개 동, 총 1321세대 중에 일반 분양분은 지금 767세대로 확인이 되고요. 대단지입니다. 미추 1구역 주택 재개발 사업으로 진행되는 단지고요. 전용 51A타입 10세대, 51B타입 19세대, 59타입 3세대, 62A타입 232세대, 62B타입 175세대, 76타입 303세대, 84타입 25세대가 일반 분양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입지를 보시면요. GTX B노선이 지금 그려져 있기는 한데 인천시청역과의 거리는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인천 2호선 시민공원역과 도보 한 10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단지 아래쪽으로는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주안이 있는데요. 거의 3000세대예요. 2958세대가 23년 6월 입주 예정입니다. 이렇게 대단지가 같이 있기 때문에 인프라 형성에 아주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주안초등학교가 약 100여 미터 아래쪽에 위치해서 초등학교 통학거리는 상당히 좋아요. 근데 중학교, 고등학교가 없다는 게 아주 큰 단점으로 생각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기준으로 인천시 거주자 100% 우선 공급이 예상되고요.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로 가점제 75%, 추첨제 25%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오늘은 4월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예정되어 있는 단지들을 가볍게 살펴보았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확정 나면 다시 한 번 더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